안녕하십니까. 구월 일일 희한수산입니다. 경매 막 시작했고요. 갈치가 오늘 많습니다. 전체적으로 갈치 커졌네요. 마리갈치들 소량 나왔습니다. 마리갈치 조금 있고요. 소형 열두 척, 안강망 열아홉 척, 자망 민어배하고 여섯 척 들어왔어요. 아, 연일 물건을 푸고 있는 듯 합니다. 안강망은 조업일수가 얼마 안 돼요. 우자망, 자망은 조업일수가 깁니다. 길어서 물건들을 조금 더 모아서 내리죠. 자, 띠없는 갈치들 통통해졌습니다. 이런 거 보면 삼지, 일 점 오지 마리수가 확 줄었어요. 한 삼 주 전보다, 삼 주 전에 이제 쉬운 다섯 마리 막 넘어갔었는데 요즘은 사십 마리 조금 넘어갑니다. 일곱, 여덟 마리에서 한 열 마리가 줄었어요. 적자들 십 미부터 이 미, 일 미. 병어가 조금 안 나왔었는데 좀 나왔네요. 삼십 미하고. 병어가 사실 올해 별나게 싸긴 했습니다. 가격이. 유별나게 쌌으니까. 여름에 한참 인기 있을 때 보통 육십, 칠십만 원 막 이렇게 넘어갔었는데 올해는 뭐 오십만 원도 채 안 넘어갔었고요. 물가 다른 거 오른 거 비하면 사실은 병어는 굉장히 저렴했습니다. 지금도 뭐 사실 저렴한 거예요. 삼십만 원대 지금 중반 후반 막 이렇게도 가는데 저렴한 편입니다. 지금도 이래저래 따지면 오징어하고 선어 오징어는 내장이 많이 녹아 있습니다. 참고하세요. 채낚기 오징어는 내장이 많이 살아있고요. 대신 쫀득쫀득하고 저 친구는 조금 더 부드럽고요. 요 안강망 오징어들 병어들, 민어 큰 거 한 마리 보인다. 큰 거 꼭꼭 숨겨놨습니다. 이게 다 오징어네요. 오징어. 조기, 조기, 안강망 조기는, 안강망 방식은 고, 고기를 그냥 조류, 조류 힘에 그냥 그물에 가둬서 떠 올리는 거예요. 그물 안에 갇혀져 있으니까 지들끼리 막 부딪힙니다. 부딪혀서 비닐이 얼마 없어요. 보면 비닐이 안 일어나죠? 있긴 있는데 거의 없어요. 유자망, 우리 유자망은 조기를, 조기만 잡아오잖아요. 대상어종이. 그 친구들은 그물 코에 걸려서 따다다다다다 하다가 꽥! 그래서 그 그물을 그대로 건져서 배가 들어와 가지고 그물에서 사람이 직접 다 띄어요. 일일이. 그물에 걸려 있으니까 얘들은 몸이 그대로 깨끗한 채로 건져지는 거고, 그 친구들 다 여기 멍이 있습니다. 좋은 거든 파든. 아가미가, 아가미가 그물에 걸려 있으니까 멍이 있어요. 그 점 아셔야 돼요. 선도는 당연히 유자망이 더 안 좋고요. 조업 일수가 더 기니까 더 선도는 떨어집니다. 근데 안강망은 보셨다시피 고기가 더 비싸요. 정확히 말하면 같은 사이즈로 했을 때는 유자망보다 더 비쌉니다. 고기가 더 많이 안 나오잖아요, 조기가. 그 친구 유자망은 조기만 잡으러 다니고, 여기는 병어, 갈치, 고루, 대상어종이 많으니까. 통치 한 상자 보이네요. 십오 미 기들. 네, 아구랑 이런 것들이 좀 금방 나올 것 같아요. 날이 썰렁합니다. 이쪽은 전부 다 갈치들. 여기 뭐 세 가지로 나뉘네요. 띠 없는 거, 다 띠, 한 띠, 위아래 띠 하나씩. 와, 병어 돈 벌었다. 병어 지금 그래도 시세가 엄청 쌌다가 최근에 많이 안 나와서 이렇게 독점으로 많이 잡으면 입에는 돈 벌었죠. 병어들 이쪽 전부 다 갈치입니다. 덕자하고 밴댕이 좀 보이네요. 이게 틀리죠. 무게로 부피로 봤을 때는 사람이 노동하는 시간은 같은데 얘가 병어였으면 엄청 틀리죠. 저게 조기였으면 또 틀리고. 자, 삼 단, 덕자, 산미 이런 것들. 조기가 지금 몇 상자 없잖아요. 이쪽은 전부 다 민어들입니다. 중간에 자막배 하나 있네. 서대하고 서대, 병어, 서대하고 병어들이네. 민어는, 민어도 올해 뭐 쌌습니다. 중간에 많이 안 나와가지고 비쌀 때 뭐 복날 이럴 때 뭐 한 오만 원씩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뭐 이만 원에서 좀 비싼 것들 삼만 원대 선을 유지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조기하고 갈치, 갈치도 내장 터진, 터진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위에는 이렇게 자클한 것들을 올려놓고 속은 배난 것들이 좀 있어요. 얘들 무게에 또 배가 납니다. 상자를 벌써 여기서 나갈 때 들었다 내렸다 여러 번 해요. 묶으려고 하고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에 있는 것들도 지금 배가 녹았잖아요. 내장부터 생선은 갑니다. 산하다 보니까 갈치는 활어로 유통이 또 안 되고요. 냉동으로 유통되는 것들은, 낚시로 잡은 것들은 더 단단합니다. 고기가. 제주도 은갈치나 여수권에서 이렇게 낚시로 잡으시죠. 그것보다 이 친구는 조금 더 부드러워요. 그렇게 보셔야 됩니다. 목포 먹갈치는. 그래서 택배를 싸고 포장을 하고 또 물류센터 가서 또 집어 던지고 어찌고 그러다 보면 배가 또 많이 나가요. 고기 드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. 조기는 진짜 나는 제일 선도 좋은 최고 A급 조기를 먹고 싶다 하시면 십이월 달, 십일월, 십이월, 일월 이때 사 드셔야 돼요. 가격은 지금보다 한 삼, 사십 퍼센트 더 비쌉니다. 무조건 가격은 일월 달까지 올라요. 일월, 이월 달까지 알배기가 나올 때까지 조기들은 계속 오릅니다. 그리고 겨울에는 이제 바람 불어서 조업일수가 훨씬 적어요. 지금은 기상이 좋아서 태풍만 안 오면 고기를 이렇게 양을 많이 잡아오는데 조기 그때 막 삼천 상자씩 나오잖아요. 그렇게 안 나옵니다. 찬바람 부는 겨울에는. 그래서 고기값도 올라가고 고기가 단단해서 올라가고 찬바람 부니 기름져서 또 올라가고 여러 요인으로 해서 고기값이 계속 올라가요. 지금이 연중 사실 가장 쌉니다. 그 대신 선도나 품질은 그때보다 조금 더 떨어질 수 있죠. 네, 그런 점들 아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 안강망 칠석. 예, 위씨알이면 이 친구는 칠팔십만 원 합니다. 이십 킬로그램 담아지면. 근데 같은 백 마리라 하면 안강망 조기가 훨씬 더 비싸요. 외자망 백 마리하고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아침 저녁 쌀랑하네요. 기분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